자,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누구야? 예배 드리기 싫어? 예배 드려, 예배 드리러 왔잖아, 하율이, 그치? 응, 예배 드리자. 자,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준비한 예물 올려드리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소원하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이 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분주한 마음과 생각들 다 집중하, 다 정리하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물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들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씀.
마태복음.
찾았어요, 하울이? 마?
어디야?
마 찾으면 마.
마, 마, 여기요?
응, 그렇지.
찾았어.
굿, 마태복음 찾았네. 이십육 장.
이십육 알았어.
어. 찾았어, 대빈이?
여기 아닌데, 여기.
이십육 장 몇 절이지? 이십육 절. 이십육
이십육 장.
응, 찾았어?
이십육 장이 어디신요?
십육이고
절
여기 어디지?
이십팔 절.
조금 너무 많이
이십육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인데, 이 땅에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 주간 겸손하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과의 마지막 식사예요. 마지막 식사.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사월 한 달간 예수님의 임무를 지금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에 월요일을 만나봤어요. 월요일. 자, 오늘은 어떤 요일을 만나볼 거냐면 예수님 마지막 일주일 중에 목요일을 만나볼 거예요. 목요일. 자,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 모인 이 마지막 목요일에는 무슨 날이었는지.
오월. 축하 오월.
유월절.
뭐야? 벌써 정답이 나왔어. 누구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루기?
축하 월 구월
아까 화면에 나왔는데.
아까 화면에 나왔다고?
이 생
나왔어요?
네.
파티 반.
정답이 나왔어요?
네.
진짜?
네.
어떻게 나왔지?
구월 일.
아니, 뒤로 돌아가 봐요.
어, 해볼게. 안 나오잖아.
축하 아니요, 그 전에요.
아니, 뒤로 돌아가 보라고요.
뒤로 돌아가 보라고?
저기 밑에 유월절.
저기 유월절.
<laughs> 아니, 이걸 봤어? 아, 이거는 진짜 정답으로 인정해줘야 돼. 어, 지우 왔네? 우리 옷 고르다가 옷 고민하, 옷 고민하다가 온 지우가 왔어요. 지우 살 좀 빠진 것 같아, 지우가. 이렇게
보는 사람만
말랐지? 자, 유월절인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인 마지막 목요일이 무슨 날이었다고요? 유월절이었어요.
유월절.
자, 혹시 유월절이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 있어요? 하율이 알아요? 무슨 날이에요?
예수님 생일.
예수님 생일? <laughs> 아닌데? 예수님 생일 아시죠? 자, 유월절이 무슨 날이었냐면 전도사님이랑 함께 말씀을 나눈 적이 있어요. 옛날에 모세 할아버지 기억해요? 여러분? 어, 모세 할아버지가 애굽에 가가지고 열 가지 재앙을 내렸었죠.
아니요.
열 가지 재앙을 내렸는데 그 열 가지 재앙이 뭐였죠? 열 번째 재앙이 처음 난 장자들의 모든 것들이 죽는 것의 재앙이었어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뭐냐면 이 문, 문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너희를 구원하겠다 약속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열째, 열 번째 재앙으로부터 구원받았던 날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자, 그래서 이 날을 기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이 유월절을 지키고 지내왔어요. 예수님의 시대까지 지내왔는데 예수님도 이 유월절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자, 근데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한 집에 들어가셨어요. 이 유월절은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시키셨던 그 사건을 기억하며 우리나라의 뭐 광복절, 삼일절 이런 거와 같이 지키는 날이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음식이 차려져 있는 집으로 들어가셨고 특별한 날, 또 의미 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 날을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음식을 함께 먹으며 제자들에게 선물을 주시기로 했어요. 선물. 자, 어떤 선물이었냐면, 자, 그 전에 이 유월절처럼 특별한 날, 그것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 식사인데, 그래서 과연 예수님과 제자들은 어떤 음식을 먹었을까? 자, 이것도 맞춰보지, 우기야. 예수님과 유월절 식사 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으로 먹었던 음식. <laughs> 아니, 왜? 어떻게 알아? 왜? <laughs> 왜 이렇게 잘 알지? <laughs> 자, 정답이 뭐냐면 바로 떡과, 네, 떡과 포도주였어요.
떡과 떡국.
떡과 포도주. 자, 예수님께서 이 식탁 위에 놓여져 있는 떡과 포도주가 잠긴 자, 컵을 이렇게 손에 드시더니 하늘로 올리셔서 축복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이것을 받아 먹으렴. 이것은 나의 몸과 나의 피란다. 앞으로 이 음식을 먹을 때마다 나를 좀 기억해 주렴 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떡과 포도주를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솔직히 어, 뭐, 뭘까? 뭐지? <laughs> 제자들은 솔직히 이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떡.
어, 이게 뭐예요? 포도주지. 근데 예수님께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이건 나의 몸이고 이건 나의 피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여기
떡이 돌처럼 보이는데요?
떡이 뭐라고요?
돌처럼.
어, 이, 땅, 이 이스라엘 땅의 떡은 굉장히 딱딱하고 푸석푸석한 땅의 떡이었어요. 그래서 돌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누가 봐도 포도주랑 빵인데 예수님께서는 이걸 보고 내 몸과 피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이 이해가 가지가 않았어요. 아니, 예수님 가끔 보면 이상한 소리 하신다니까? 이러면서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해가 가지가 않았어요. 자, 근데 그때 식탁에서 예수님이 나중에 떠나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고 예수님이 이것을 기억하라고 하셨으니까 제자들이 떡과 빵을 먹었을 거 아니에요. 자, 근데 그제서야 제자들이 아, 예수님께서 이것을 왜 우리에게 주셨는지 이제야 알겠다라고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이 식탁에서 이 떡과 잔을 먹을 때마다 자기를 기억하라고 하셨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우리들이 예수님을 그리워할 줄 알고 이 떡과 잔을 먹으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의미였구나. 사랑이셨던 예수님께서 맞아, 그때 우리와 함께 하셨지라는 것을 이 떡과 잔을 먹으면서 제자들이 언제나 기억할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제자들은 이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죽기까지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이 식탁을 통해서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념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두 함께 모여가지고 이 떡과 잔을 함께 나누었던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성찬이라고 해요. 성찬. 자, 성찬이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 이 성찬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떤 거였냐면 이때 당시에는 우리처럼 이렇게 다 평등한 사람이 아니라 저 위에 주인도 있고 저 밑에 노예들도 있는 그런 계급이 나눠져 있는 사이였어요. 자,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성찬에는 그 계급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저 위에 있는 주인이나 저 밑에 있는 노예나 모두 이 음식을 가지고 와서 또 혹시라도 가난해서 이 음식을 준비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 식탁에만 앉으면 모두가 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지고 모두 평등하게 예수님을 기억하고 모두 평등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의 의미는 예수님을 기억하라, 기념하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한 백성임을 의미하는 그런 귀한 의미도 있답니다. 자, 그래서 힘이 센 사람이든 약한 사람이든 주인이든 종이든 상관없이 이 식탁에 둘러앉아서 자기가 힘든 일, 기쁜 일들, 의미 있는 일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나누면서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던 그런 기쁨의 식탁이 바로 이 성찬이었어요. 그래서 이 성찬을 통해서, 성찬의 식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바라셨던 그 세상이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의 식탁을 통해서 제자들이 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기억하기를 바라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기 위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주셨던 이유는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피를 우리에게 주신 그 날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언제나 기억하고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회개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피 흘리시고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몸을 찢겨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언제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많이 스킵했네요, 전사님이 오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까 전에 그거 예수님이 못에 박힌 거 잠깐 다시 보여줘요.
어, 어, 어. 다시 보여줄까요?
어.
왜요?
예수님 근데 왜 이렇게
음.
예수님 손이랑 다리에 박혔어요?
예수님 손이랑 다리랑 이거는 우리 궁금하죠?
옷이. 네.
다음 주에 <laughs> 다음 주에 알려줄게요.
어, 왜요?
다음 주. 다음 주 말씀이에요. 다음 주. 자, 다음 주에 꼭 나와야겠다. 그치? 궁금해서. <laughs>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어린이 오늘을 이 세상을 남겨준 우리를 위해
몸과 피를 다 내어주시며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시작. 몸과 피를 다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예수님을 따르며 언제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어떤 차별도 없었던 그 예수님의 식탁을 기억하며 우리 서로 하나 되고 위로하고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